다 같이 찬송가 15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의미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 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담임 목사님과 또 기도를 함께 동역하는 사모님, 부교역자들과 당회원들, 그리고 성도들의 온 가정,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진행되어지는 모든 사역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내일 SDS 제자학교 개강하고 또 아동 2부 수련회가 있고 주일날에는 젊은 부부 연합해서 예배 있고 목자와 피택자 모임 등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하고 복된 사역들, 예배들, 교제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나라의 복음의 불씨가 꺼지지 않고 복음의 빛인 나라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나갈 수 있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되게 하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바로 서 나가는 우리 대한민국 되게 해달라고, 또 정치인들이 나라의 안위와 국민의 삶을 위해서 정직하고 투명하고 성실하고 또 열정을 다해 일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랜 투병 생활, 또 수술하신 분들, 통원 치료하시는 분들, 또 특별히 장례를 치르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병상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 잊지 않게 하시고 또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사실에 힘들고 괴롭고 아프지만 감사와 기쁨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결국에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그날을 소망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오늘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교회 허락하신 주님의 사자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기도로 함께 중보하며 또 합력하여 나아가는 사모님, 모든 부교역자들과 우리 장로님들, 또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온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서로의 말에 경청하며 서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예배들 또 사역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내일 SDS 개강, 또 아동부 수련회, 젊은 부부 연합예배, 목자 피택자 모임 등등 하나님, 이 모든 일련의 과정 속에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사 서로에게 사랑과 또 존중과 또 이해심과 또 공감과 환대를 받고 누릴 수 있는 교회의 모든 사역들, 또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짧은 복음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섭리로 여기까지 온 것을 고백합니다. 감사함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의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셔서 여전히 믿음의 반석위에 올바르고 건강하게 서나가는 한국교회 또 우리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인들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두려운 마음을 갖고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할 때에 하나님, 그들의 머리와 또 그들의 일할 수 있는 손과 또 상황과 모든 여건들을 지지 주장하여 주셔서 복음의 빚진 나라답게 또 하나님을 섬기며 국민들을 서로 돌보며 그렇게 주님이 원하시는 나라 또 민족들 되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도 아픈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암투병하고 또 오랜 병상에 누워 계신 분들, 또 수술하신 분들, 출산을 앞둔 분들, 또 장례를 치르는 분들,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각기 모양은 다르지만 피곤하고 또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며 중보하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서로 중보할 때에 성령의 큰 은혜를 경험하고 나눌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중보하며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그날까지 소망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21장 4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21장 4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다 같이요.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두 가지의 교훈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형적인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말아라. 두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이 진실되어라. 먼저 45절과 47절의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기관들의 행실을 삼가라 말씀하십니다. 서기관들이 누구입니까? 율법을 필사하며 연구하고 율법을 가르치는 전문 선생님들입니다. 이들은 왕궁에서 문서를 기록하고 보관하는 당시에 구별된 전문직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의 학자 중에 학자였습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했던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으니 우리가 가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를 높이자 하고 교만하게 생각했던 거죠. 46절에 보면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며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한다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긴 옷은 안식일이나 절기 때 입는 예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권위를 상징하는 이 예복을 서기관들은 평상시에 입고 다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가 겸손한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자신들의 지위를 드러내고 자랑하는데 교만한 권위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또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말씀에 해박한 지식이 있다 하는 것으로 사람들에게 문안받으려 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가르쳐주지 않느냐? 우리에게 인사해라. 우리를 찾아와라. 회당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고 어디 가서든 윗자리에 앉으려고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죠. 47절에 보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래요. 여러분, 과부가 나왔습니다. 과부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사회적 약자 중에 약자입니다. 서기관들은 사회적 약자들을 도와주겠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 너희들을 도와주겠다 하면서 오히려 그들에게서 예물에 대한 명목이라며 그들의 재물을 탈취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나아가 그들의 기도는 스스로 겸비하며 드리는 겸손하고 회개하는 자신들을 돌아보는 기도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중언부언하며 기도했고, 사람들에게 여전히 자신들의 권위를 보여주기 위해 기도의 형식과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진실하지 않는 마음과 믿음, 알맹이 없는 믿음, 예수님께서 질타하시죠. 외형적인 신앙의 모습이, 진실함이 없는 기도의 모습이, 사회적 약자를 돌보지 않고 오히려 탈취하는 그 악함은 결국 누구보다 더 엄히 심판을 받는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을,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두려운 마음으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겸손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오늘날 성도들은 서기관들처럼 기도하지 않고 서기관들처럼 사회적 약자를 괴롭히지 않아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믿음과 영성이라는 이름 안에 자꾸만 높아지려 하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고 상대방의 신앙과 그의 삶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으로 정죄하며 판단하지 않는지를 우리는 늘 돌아봐야 합니다. 기도의 열심이 나의 영적인 지식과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기 위함은 아닌지를 끊임없이 성찰할 때 우리는 서기관들처럼 외식하는 신앙의 모습을 끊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21장에 넘어온 이야기입니다. 부자들이 헌금하는 모습과 가난한 과부의 헌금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 부자들은 풍족한 가운데 헌금을 넣었다. 과부는 가난한 와중에 헌금을 넣었다. 그러니 이 과부의 헌금이 더 귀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더 소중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핵심이 뭘까요? 부자는 자신들에게 풍족히 있는 것 중에 헌금했고 과부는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넣었으니 질적인 면에서 보면 과부가 더 헌금을 많이 한 것이다. 그러니 과부의 헌금이 더 귀하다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봉헌하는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자들이 있는 것 중에 드린 헌금과 과부가 드린 전 재산 중 어떤 게 더 금액적으로 많을까요? 당연히 부자가 드린 게 더 많죠. 이 과부는 가난한 과부입니다. 두 렙돈밖에 안 돼요. 가난한 과부가 전 재산을 드린다 한들 부자가 드린 헌금보다 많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과부의 전 재산보다 오히려 자기들이 많은 헌금을 했음에도 실제 자신들의 삶에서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1억을 버는 사람이 있는데 1,000만 원의 십일조를 냈어요. 그럼 한 달을 살 동안 아직 얼마가 남았습니까? 9천만 원이라는 돈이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을 살아가기에는 큰 지장이 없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한 달에 100만 원 벌어서 그걸로 간신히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10만 원을 십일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얼마 가지고 한 달 살아야 됩니까? 90만 원 가지고 한 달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가난한 과부가 그랬다는 거죠. 자신의 전 재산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그들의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보신 거예요. 부자들은 아무리 큰 금액을 헌금한다 한들 자신들의 생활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종교적 헌금을 지출한 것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나 가난한 과부는 자신의 생활, 즉 생명과 직결되는 그 전 금액을 하나님께 바쳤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이 둘의 믿음과 마음이 다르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부자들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 헌신과 충성의 마음 없이 봉헌하는 외형적인 모습만 여전히 갖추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동과 감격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과부는 자신의 삶을 드린 거예요. 가난한 과부의 이제 하루하루의 삶은 전 재산을 바쳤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이 채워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전 재산을 헌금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보신 그들의 마음과 행동, 믿음의 차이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봉헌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믿음의 행위입니다. 내가 헌신하고 수고하는 믿음의 행동, 나의 삶에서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면서 말과 행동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전 인격적인 삶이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봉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목사지만 참 이 재물적인 유혹에 넘어갈 때가 많이 있어요. 부목사 사례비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넉넉치 않죠. 매달 11조를 드릴 때면 자꾸 시험이 와요. 아, 이번 달 한 번만 이 11조 안 내면 저 카드값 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번 달 한 번만 11조 안 내면 저 할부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늘 이런 유혹이 찾아옵니다. 제가 11조를 드릴까요, 안 드릴까요? 당연히 드리죠. 그런 고민을 하면서도 결국에는 드리게 돼요. 그런데 그거 계산하지 않고 그냥 믿음으로 드리면 기가 막히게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이 딱 그 부분만 채워주십니다. 좀 얄밉기도 해요. 조금 더 풍족하게 채워주면 좋은데 딱 거기까지만 채워주세요. 아, 욕심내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구나. 주님께 드릴 때는 계산하고 계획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온전히 내어 드릴 때 주님께서 다시 채워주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생활비 전체를 드린 과부의 봉헌은 세상의 눈으로 보면 참 바보 같은 짓입니다. 자신도 생활해야 되는데요. 그냥 과부도 아니고 가난한 과부인데요. 자신이 생활할 것도 모자란데 그거를 다 바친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지만 아마 이 본문 이후에 모르긴 몰라도 이 과부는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봉헌했어도 이후의 삶은 하나님의 채우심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은혜를 경험하며 참된 봉헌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외형적인 종교 생활을 멀리하고 습관을 쫓아 말씀 보고 습관대로 기도하는 우리의 종교적 행위를 버리고 진실함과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봉헌자의 모습으로 나의 말과 행동까지 하나님께 봉헌으로 올려드리며 오늘 하루도 주님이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감사와 기쁨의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우리들에게, 무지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랜 신앙의 연수 가운데 습관을 쫓아 하나님을 찾지 않게 하시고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자의 모습이 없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계산하지 아니하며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늘의 소망 가지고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의 전 인격적인 삶을 온전히 내어드릴 때 변화시켜 주시고 만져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